싹.
안녕하세요. 오아골프의 장원주 프로입니다. 오늘 오아골프 첫 번째 시간인데요. 첫 번째 시간인 만큼 제가 오늘 어드레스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대부분 유튜브 많이 보시면 어드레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많이 하시는데 자가진단하는 방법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는 연습 방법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자가진단을 하냐면요. 이런 스트레칭 밴드 누구나 있으시잖아요.
누구나 없는데.
<laughs> 아, 있으실 거예요. 하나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트레칭 하면서 다시, 다시. 자, 하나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 같아요. 그래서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하셔서 연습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이 스트레칭 밴드를 목에 걸어주세요. 없으면 그냥 수건을 걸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걸으신 상태에서 어드레스 하실 때 많이 실수하시는 게 허리를 이렇게 많이 꺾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렇게 하면 예쁘기는 하지만 별로 이렇게 허리가 좀 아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허리를 꺾지 마시고, 자, 선 상태에서 누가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숙여주시는 거죠. 숙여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이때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는 거예요. 이때 옆에서 봤을 때 내 겨드랑이랑 무릎이랑 발등이 일자가 딱 떨어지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숙이면 이 스트레칭 밴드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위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위치에 내 손이 위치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 이 상태에서 잡아주시고, 자, 제가 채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다시 어드레스 하실 때 그대로 허리를 꺾지 마시고 그대로 숙여주시고, 이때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는데 옆에서 봤을 때 내 겨드랑이, 무릎, 발등이 일직선으로 떨어지게, 그리고 내 스트레칭 밴드가 떨어지는 위치 여기에 딱 잡아주시는 거죠. 네.
그런데 만약에 몸하고 그 손하고 거리가 어, 일반적인 가르쳐 주신 것보다 멀거나 좁을 경우에는 어떤 문제점이 생기나요?
네. 네. 자, 말씀드릴게요. 자, 왜 이 위치가, 손 위치가 중요하냐면요.
자, 손이 이렇게 멀리 있어요. 몸보다. 몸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스윙 굉장히 플랫해져요. 이렇게 플랫해지고 손목이 많이 이렇게 돌아가게 돼요. 네. 그러면 헤드 페이스가 열리면서 우측으로 공이 가겠죠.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슬라이스가 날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손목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왼쪽으로도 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윙이 플랫, 네, 그쵸.
좌우로 와, 와이파이 스윙이 된다는 얘기죠.
와이파이 스윙이 되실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반대로 손이 너무 가까우신 분들, 가까우신 분들은 대부분 체중이 이렇게 뒤로 가요. 네. 뒤로 가고 손이 많이 앞으로 가파르게 스윙이 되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제일 싫어하시는 슬라이스, 깎아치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손 위치가 본인에 맞는 몸의 위치, 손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한 두 번째 드릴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스트레칭 밴드를 한쪽을 발로 밟아주시고 다른 한쪽을 그립을 잡듯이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 이렇게 왼쪽이 늘어나면서 스트레칭 밴드도 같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저항을 느끼면서 계속 늘려지는 느낌을 받으시는 거죠. 자, 다시 이러, 이, 이걸 하실 때 하체를 잡는 느낌을 하시면 이렇게 팔만 이렇게 팔만 아프실 수 있으니까 이게 아니라 하체를 같이 이렇게 돌려주면서 얘가 늘어난 느낌 계속 받으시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보시고 채를 잡고 원래 하시던 느낌대로 해보시면 어? 내가 원래 하던 느낌보다 더 많이 가는 느낌이 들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연습 스윙도 해보시고 바로 공을 쳐보시면 공이 안 가요. 자, 이런 느낌으로, 이런 저항을 느끼시던 그 느낌으로 쳐보시면 원래 하시던 느낌보다 더 멀리 가는, 백스윙이 더 멀리 코일링이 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
네, 마지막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한 마지막 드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주 스트레칭 밴드로 뽕을 뽑자고요.
네.
자, 스트레칭 밴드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그냥 아무렇게나 접어서 이렇게 겨드랑이에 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겨드랑이에 껴주시고 백스윙 연습을 이렇게 하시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굉장히 몸이랑 밀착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밀착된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야 내가 팔이 몸이랑 따로 놀지 않고, 이런 식으로 따로 놀게 되면 너무 자유분방한 스윙을 하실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런 스윙 연습을 하면 이제 뭐 컨택도 좋아지고 뭐 그런, 음.
네. 네, 그쵸. 다시 이렇게 스윙 밴드, 아니, 스트레칭 밴드를 이렇게 끼고 연습을 하시게 되면 몸이랑 밀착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음, 컨택도 좋아지고, 어, 스윙에 일관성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우리 아마추어들은 공을 맞춰야 되니까요, 그렇죠? 훅이던 슬라이스던 일단 공을 맞히는 게 중요하니까.
네, 맞아요. 일단 공을 맞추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꼭 스트레칭 밴드가 아니시더라도,
층간 이동을 고려하여 빠른 진행 부탁드립니다.
네, 조용히 해주세요. 이 스트레칭 밴드가 아니어, 아니라도 장갑이나 카바를 이용하셔서 이렇게 끼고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선수들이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연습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끼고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끼고 연습하면 처음에는 백스윙이 많이 안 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백스윙이 왜 이렇게 끼고 하면 많이 안 되시냐면 몸과 같이 회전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냥 이렇게 팔만 가기 때문에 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팔만 이렇게 가는 백스윙이 아니라 얘랑 하나가 돼서 내 팔과 내 채와 내가 하나가 돼서 이렇게 같이 돌아주셔야 되는 거죠.
음, 음. 근데 왜 왼쪽 겨드랑이는 무시하나요?
그래야 네.
왼쪽 겨드랑이는 왜 안 끼나요?
왼쪽 겨드랑이에 끼게, 끼시게 되면 대부분 이렇게 얘를 놓치지 않으려고 이렇게 당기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이렇게 당기게 되면 네, 오히려 더 안 좋은 스윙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왼쪽 겨드랑이보다는 오른쪽 겨드랑이에 껴주시고 이렇게 몸과 하나가 돼서 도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 제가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한 세 가지 연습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첫 번째, 자, 기억하셔야 될 거. 목에 스트레칭 밴드를 걸어주시고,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어드레스 때 간격이에요. 간격을 어떻게 정하느냐? 스트레칭 밴드 목에 걸어주시고 자, 그대로 숙인 상태에서 얘가 떨어지는, 딱 떨어지는 그 위치, 그 위치에 손을 잡아주신다. 드라이버는 조금 더 멀어도 돼요. 자, 이 위치에 잡아주시는 거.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 코일링 연습이에요. 두 번째 되게 중요한, 중요한 연습 방법인데, 한쪽을 이렇게 발로 잡아주시고 그립 잡듯이 잡아주시고 이렇게 꼬임을 느끼는 코일링 연습 방법 많이 해주시면 좋고요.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컨택 연습 방법이에요. 컨택 우리 되게 중요하잖아요. 공 맨날 뒷땅 치시는 분들 많죠. 자, 이렇게 오른쪽 겨드랑이에 껴주시고 연습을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공을 바로 치시면 좋아요. 자, 공을 계속 이렇게 쳐, 쳐보시면 몸이랑 같이 팔이 움직이기 때문에 컨택 연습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오늘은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한 연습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꼭 열심히 연습해보시고 제가 다음번에는 더 쉽고 재밌는 방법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아마추어를 위한 골프, 오악골프의 장원주 프로였습니다. 안녕!
싹.